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시는 주님, 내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까지 살펴보시고 내 혀의 끝의 말까지 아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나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를 깨우치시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우리를 향하여 흩어진 나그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가르쳐 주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별칭이 붙습니다. 누구누구의 아들과 또는 딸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아내와 남편, 또 직장에서는 직책 등 우리로 하여금 그 명칭들이 그 이름의 목적대로 살아가게 인도합니다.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은 후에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삶의 묵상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의 것을 주신 이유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저 여러분은 택하신 족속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저 여러분을 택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에 의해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지정되었던 우리를 선택하여 부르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라 하신 것이죠. 두 번째로 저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제사장은 본래 제사라는 제도를 통해 죄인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중보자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사람의 중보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이루신 약속된 사랑으로 저 여러분을 교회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중재자 역할을 맡겨주셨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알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세 번째로 저 여러분은 거룩한 나라로 부르셨습니다. 거룩이란 세상으로부터 구별을 의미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구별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때론 우리가 스스로 착하게 살면 거룩해지는 것으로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 자체로 거룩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세상과 구별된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진정한 교회로서 거룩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활 가운데 내가 하는 말과 행동, 모든 것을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살아낼 때 우리는 비로소 거룩한 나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여러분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더 이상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물건의 가치는 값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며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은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이런 정체성을 갖게 된 것은 우리의 어떠한 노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삶을 시작할 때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세상과 구별되어 당당하며 담대하게, 그러면서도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세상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새벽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잊지 아니하고 오늘을 살아갈 때 하나님 부르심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함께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흩어진 나그네로 부르셨지만 세상과 섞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어둠 가운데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를 주님 창세전에 불러주시고 그리스도 십자가로 하나님 그 부르심을 완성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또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연결하는 아버지 중재자로 예수님을 보내셨는데 이제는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연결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정죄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믿음 더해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항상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삶을 정확하게 아버지 고백하고 아버지 선포하고 아버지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를 거룩한 나라로 부르셨습니다. 아버지, 세상과 이제는 간 것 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일거수일투족 아버지 손과 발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다 구별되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를 맡아주시고 아버지 저희를 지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구역에서 누구로 부르지 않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특별히 또한 기도하기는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피값 사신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그 피값으로 사신 아버지 가장 귀한 예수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그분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사하시고 아버지 피값 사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아버지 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아버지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아버지 합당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 위에 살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높임 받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살지만 흩어진 나그네로, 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불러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부른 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대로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친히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